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안 울어.
왜 슬픈 일 있어?
아니, 이번 설 명절에 혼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혼자서도 즐거운 명절 보내시라고 준비했습니다.
뭘 준비했죠?
보시죠.
볼까요?
<laughs> 여기 좋아요 꾹, 구독 꾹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농산물 리뷰 채널 작가언니네 너작가.
쫑킹콩입니다.
설 명절에 혼자 계시는 분들은 좀 편의점이나 음식점이나 좀 전전하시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과 더불어 요리 못하는 곰손들도 따뜻한 명절 음식을 좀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준비해봤습니다.
혼설족들을 위한 밀키트. 곰손도 할 수 있는 밀키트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저희가 해볼 거는 명절 음식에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잡채죠. 보니까 이 인분이고 이십 분 어렵지 않아요 라고 써져 있어요.
믿지 않아요.
<laughs>
전 곰손이니깐요.
근데 여기 이제 보면은 이렇게 어, 준비 어떻게 하면은 되는지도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딱 적혀 있어요. 박스 앞면에.
우선은 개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 개봉해 보세요.
예, 이렇게 있고요.
오,
당면은 이 인분이라고 하지만 저한테는 일 인분 같고, 이제 야채들도 이렇게
어, 이렇게 다 이렇게 소포장이 되어 있어요.
진공 포장이 돼 있고요. 음, 역시 가장 중요한 양념장.
어, 양념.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이건 가장 중요한 고기인 것 같습니다.
음,
잡채 고기가 빠질 수가 없죠.
참기름도 이렇게 딱 들어있고요.
참기름은 기호에 맞게끔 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예, 역시 고기와
여기 미니미니한 깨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음, 근데 고기가 너무 적은 것 같은데. <laughs> 자, 제가 요리를 많이 안 해본 관계로 노 작가의 도움을 받아 제가 주가 돼서 요리를 해보지만 보조 셰프로 노 작가를 임명하겠습니다.
어. <laughs> 이렇게 레시피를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보면서 할 수 있어요.
음, 당면을
뜨거운 물에 당면을 넣고 불려라 라고 돼 있네요.
예, 말대로 하겠습니다. 잡채는 누가 처음 만들었을까요?
잡채는 이제 그 조선시대 광해군 때 이제 처음 이제 나, 궁중 연회 음식으로 나왔다고 해요.
음, 네.
이게 이제 이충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그 임금님 상에 되게 특이한 음식들, 맛있는 음식들만 올렸나 봐요.
음,
그래서 광해군이 이제 그 사람의 음식이 오기 전까지 기다렸다가 수저를 들 정도로 그 중에서도 이 잡채가 그렇게 이제 맛있었나 봐요. 원래는 이 당면이 원래 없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채소와 이제 고기를 볶아가지고 한 이제 요리였거든요.
음,
근데 이제 천구백십구 년도에 이제 당면 공장이 생기고 그 이후에 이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이제 당면이 들어간 이제 잡채가 생기기 시작했죠. 당면을 불리고 있는 동안 재료 준비도 해야 되잖아요. 이 느타리 버섯이 있는데 요거를 잘게 좀 이렇게 찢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하세요.
예.
가위로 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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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laughs> 인간은 도구를 사용해야 합니다.
구정 어떻게 나뉜 거예요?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또. 두 번 설을 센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쵸. 신경은 새로 씨, 그 다음에 구정은 옛구 해가지고.
이제 볶아야 되니까.
그냥 레시피를 보니까 핏물을 제거한 후에 강불에서 삼십 초간 볶아라고 돼 있어요.
네. 예, 핏물은 저희는 키친타월을 쓰겠습니다.
만약에 혼자 사시고 키친타올이 없으시면은,
그렇다고 휴지 쓰시면 안 됩니다.
아, 왜요? 휴지는 안 돼.
네, 저도 써봤는데 붙어요. 기름을 둘러야 되나요? 이럴 때? 제가 모르겠네요.
어, 근데 여기는 뭐 딱히 기름을 두른다라고는 안 돼 있어. 넣으실 거예요?
넣을 겁니다. 저는 참기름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삼십 초 됐으니까 이제 채소 볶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는 버섯을 먼저 넣고 볶겠습니다.
양파 먼저 아니고요.
저는 양파의 아삭거리는 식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버섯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당근도 넣고.
음. 어, 냄새. 근데 정말 나는 진짜 요리를 진짜 못한다 그러면 그냥 이 레시피대로 그냥 순서대로 하시면 맛은 보장되지 않을까요?
그쵸. 잘 모르면은 패키지대로 하는 게 가장 행복한 거죠.
어, 이제 일 분간 볶았죠?
예, 예, 예.
그러면 소스를 넣고 삼 분간 볶아서 주, 졸여준대요. 또 셰프 갑니다.
여기에 저 개인적으로 고기를 좀 더 구매를 하셔서 넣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파프리카나 뭐 이런 것도 넣어서 매콤한 맛을 원하시면 청양고추 같은 경우도 좀 썰어 넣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요리는 못해도 이 분 셰프, 이 분 셰프. <laughs> 진짜 깨는 이 혼자 사시는 분들을 깨 이렇게 <laughs> 안 사드시잖아요.
거의 구비, 구비해, 구비해 놓지 않죠.
너무 미니미니해. 너무 미니미니.
찬장이 없는 음식이죠.
여기에서 아까 쓰던 참기름도 있고요.
참기름 좋아하세요?
참기름 좋아합니다. 참기름.
하나 더 넣죠. 여기는 넉넉하게 두 팩이 와 있어요.
오, 비주얼이 그래도 조, 좋아요.
어, 제 마음을 담아 하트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트 같나요?
오, 네.
잡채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 잡채, 오, 음, 어, 냄새. Very good.
자, 잡채에 이어서 해볼 거는 바로 떡국입니다. 떡국 밀키트 여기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도 보면 여기는 이, 삼 인분이라고 적혀 있고 이십오 분. 아까 잡채보다 더 쉽다고 되어 있어요. 별 두 개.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레시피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사골 이렇게 있고요. 고명, 표고버섯이, 그리고 제가 말한 떡, 음. 국산 떡이 있고, 다 하나씩 다 들어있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구운 김가루, 이거 마지막에 데코로, 그리고 이제 밖에 예, 소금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또 참기름이 있네요.
우선은 떡을 먼저 불려 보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표고버섯도 있는데
불려.
넣자마자 이건 뿌는데요?
먼저 고명부터 볶아 놓을게요.
음,
한 스푼.
약한 불인가요? 강한 불인가요?
중불.
설날에는 떡국을 먹잖아요.
이유가 있죠. 조선시대 이제 풍속을 이제 담은 열왕 세시기를 보면은 이 떡국을 설날 아침에 먹었다, 없어서는 안 될 음식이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다고 해요.
네.
이게 흰 가래떡이잖아요.
음,
이게 이제 길다 보니까 이제 장수를 의미하기도 하고, 이거를 이제 떡국처럼 이렇게 탁탁탁탁 잘라 놓으면 동전 모양, 옛날에 엽전 모양이라고 하죠.
음.
그렇게 생겨서 재물복을 좀 상징한다고 해요. 올해는 좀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재물도 많았으면 좋겠고, 이런 의미를 담아서 이제 떡국을 먹었다고 하네요.
새해 가장 필요한 거를 모아가지고 진짜 옛날 어머님들 세대 때는 떡국도 해야 되지, 전도 부쳐야 되지.
아니, 떡국을 하려면 진짜 사골을 사다가 진짜 예, 육수를 냈잖아요.
과셨어요. 예.
집에서 직접.
다 볶은 것 같고,
음, 그러면은 이제 이 고명은 한쪽으로 이렇게 사골이 이제 하얗고 뽀얗잖아요.
예, 다. 네.
그 이유가 이제 옛날의 것을 이제 버리고 하얗게 새로 시작하자. 떡국 하나에 참 다양한 게 들어있습니다. 의미가 다양합니다. 넣어보겠습니다. 오. 그 육수의 최고급 육수는 이제 꿩. 고려 후기에 이제 원나라에서 이 꿩 사냥을 배워와가지고 이제 귀족들이 이제 사냥을 해가지고 꿩 이제 잡으면 뭐 해 먹어야 되잖아요. 고기는 뭐 다른 거 해 먹고 그걸 좀 고아가지고 이제 떡국 같은 데에다가 이제 썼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것도 꿩도 좀 비싼 재료잖아요.
아, 그쵸. 비싸죠.
그래서 이제 민가에서는 닭으로, 닭으로 육수를 내가지고 이제 떡국을 끓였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나온 속담이 있어요.
꽝 대신 다?
맞아요. 그래서 꿩 대신 닭이라는 속담이 생겼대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소가 점점점 이제 대중화되면서 이제 지금은 이제 떡국의 육수로 사골을 쓰는 거죠.
이제 뭐, 이제 떡국 끓일 때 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어, 여기 써 있습니다. 떡이 눌러붙지 않도록 저으며 끓이기. 시즈닝을 넣어서 간하기.
싱겁게 먹죠.
네.
저는 제 입맛대로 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요리사니까. 알았어.
익었나요?
음, 떡은 익었어요.
고명 넣고 끓여야지.
고명은 떡국 그거 할 때 올려야 되는 건데.
넣고 끓여도 상관없는데.
그래요? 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 위에다가 이제 나머지 이제 대파랑 김가루만 올리면 돼요.
네. 근데 아까 그 호박 있던 거기에 대파가 같이 있었어요.
응?
보시면 대파 있잖아요. 호박 안에 대파가 있었어요.
<laughs> 아, 그래서 다 볶아버렸구나.
그러니까 저희의 방송을 참고하셔가지고 저 같은 이제 실수를 하지 마시고 위에 마지막에 고명을 이렇게 떠가지고 올리시면 돼요.
아.
어, 김이 이쁘게 나왔네요.
어.
완성.
쫑킹콩 요리사가 만든 이제 한상 차림이 되는데 이 정도만 돼도 설 분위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혼자도 좋고 한 이, 삼 인 정도 가, 가족도 좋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맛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맛이 훌륭해야겠죠.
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달달하니 진짜 맛있어요. 이 정도면 집에서 요리 못 하시는 분들 괜찮으실 것 같은데요? 그냥 딱히 뭐 간을 맞추거나 그러진 않아도 그냥 소스 양만 딱 조절하면 되니까. 음, 되게 맛있네요. 간이 잘 배어 있어요, 생각보다.
저는 마법의 양념장이 맛인 것 같아요.
어, 음.
아까
그럼 저희 메인 메뉴 있잖아요. 떡국.
떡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국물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음. 아니, 밀키트 한 상자면 이렇게 근사한 요리가 진짜 뚝딱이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재료도 다 썰려 있고 그냥 가지고 오고 배달 집 앞까지 배달도 해주고 <laughs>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제 이런 밀키트도 있지만 이제 호텔에서도 다양한 서비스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설을 보내시는 분들을 위한 혼설족을 위한 도시락, 그다음에 이제 차례상 같은 것도 음식을 딱 만들어가지고 집 앞까지 이렇게 배송을 해준대요.
근데 저도 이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laughs> 호텔에서 직접 배달해주고 어, 호텔 전문 셰프가 해주는 그런 차례상 맛있을 것 같아요. 대가족이 모이지 않으니까 그 밀키트도 좋고 호텔 서비스를 좀 받아보시고 싶으면 호텔에 가서 조금 테이크아웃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프리미엄 명절
음, 그렇죠. 올해 명절은 가족들을 이렇게 마음껏 만나지 못해서 더 다양한 서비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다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즐길 수 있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